그냥 발에 지나갔어요.
왜 자꾸 까치만 들고 계세요?
청년부 텐션이 높은데.
발에 지나실 것 같아요.
아니 왜 자꾸 까치만 들고 계세요?
일단 찬양 연습하면 떠나세요.
그런 거밖에 모르잖아요.
저 캠퍼스 좋아하거든요.
안녕.
영갑이야?
안녕.
오늘 왜 싱어 지금 안 왔어 지금? 총무 왜 싱어들한테 전화 안 돌려?
모르겠어요.
아, 총무가 누구냐뇨?
아, 서영 언니 안 왔다.
저 모르겠어요. 총무 누군지.
총무 너야?
아니요.
하은아, 너 오늘 좀 귀엽다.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귀엽네 머리.
4분이지? 4분이야. 지금 4분이나 지각했어. 아니 이러고 왜 찍냐고요. <laughs> 너만 안 왔어 지금. 너 빼고 다 왔어. 진짜야? 미안한데.
지금 몇 시야 지금? 몇 시야?
정말 너 진짜 안 되겠다.
여러분 입으로 말하세요. 지금 몇 시입니까?
분홍색, 주황색 여기에만 넣어주시고. 네? 네? 네?
이거 지금 잘 들리나? 아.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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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키워줘. 보라 하나님
자, 내 주 되신 주 후렴 한번 해볼게요. 내 주 되신 주 찬양하리, 내 주 되신 주 경배하리. 잘 들려? 이거 건반 소리도 잘 들려?
하야 모니터.
자, 제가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싱어들 몇 시까지 하면 좋을까? 1시간?
1시간.
그래. 우리 빠른 곡부터 할까요? 이상한데? 우리 스트링 하자. 패드 아니면 스트링. 주님의 임재 안에 주의 선하심 생각하네 거룩 공의 신실하신 주 영원해. 마지막에 끝날 때는 예수 예수 하고 짜자자자자자 하면서 끝나면 될 것 같아요. 한 번씩 쭉쭉 넘어가는 걸로 해볼게요. 주님의 임재 안에 주의 선하심 생각하네. 내 주 되신 주 찬양하리. 내 주 되신 주 경배하리. 박주. 영원히 내 주 되신. 바로 끝낼게요. 바로 끝낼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것보다 좀 느리게 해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그냥 건반을 따라갈래? 건반이 잡는 게 더 편하잖아요, 그죠? 어, 괜찮았어요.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고. 2절 후렴 다시 해봅시다. 온 세상 망해버려도 주 예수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네, 그냥 인트로랑 똑같이 하면 돼. 이렇게 쭉.
이거 바꾸는 게 너무 어려워.
그지? 그 전에 소리 좀 안 나더라도 그냥 빨리 바꿔놔. 섹션 넣어볼까요? 친히 주를 뵙기 원하 뜨뜨뜨뜨 이거. 섹션 넣는 거는 그냥 마지막 후렴 두 번 하는 거 있잖아요. 그때 한번 해볼게요. 내 영혼 거두시네. 내 영혼 거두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이거 섹션 맞춰봐야겠다. 아, 이게 베이스가 있으면 좀 좋은데.
한 번 더 들어. 빠라빰빰.
내 영혼 거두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아니야. 드럼 더 강력하게 그 두꺼운 음을 내줘.
약간 냄비 치는 소리 났어, 냄비.
냄비 치는 소리요?
봐봐. 맞아, 맞아.
뭔가 우리는 지금 저음이 없어서 채워지는 맛이 있어. 다시 해봐. 여기서 봐. 차닥착착. 그런다고? 착착착창 이런다고?
뚫어드릴게요.
다시 다시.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아, 이거 두 번, 이거 두 번, 이거 한 번, 저거 창. <laughs> 스네어 두두 하고 이거 짜짜짜짜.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잘했는데 이거를 좀만 느리게 쳐도 돼. 킥은 안 차나? 킥 그냥 다 쳐. 한번 해봅시다. 이게 어차피 강조하는 부분이라서 그냥 세게 쳐도 돼요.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천사 밑에 백합 외로울 때도 섹시한 친구라. 주는 천사 밑에 백합. 좋아요, 좋아요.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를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차차차차 차장 차장 이렇게 끝내면 되거든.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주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이거는 잘 때나 낄 때 함께 하소서 이 멜로디로 인트로 쳐주시면 돼요. 내 맘의 주여 소망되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후렴을 한 두 번, 두세 번 정도 반복하고 많이 잠잠해지면 그때부터 이제 신디 빡 깔리면서 뜬, 뜬. 네, 이렇게, 그렇게, 그렇게. 이해했죠?
아, 오케이, 오케이.
그 4절 풀 세션에서 빠지는 거 한번 해봅시다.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이때부터 풀 세션이에요. Verse 처음에는 제가 솔로하고 두 번째부터 이제 싱어를 같이 들어오잖아요. 그때부터 그냥 약간 이런 창차장 하는 거 샤랄라 이거 쳐주시면 되고요. 후렴할 때는 전체가 약간 빠지면서 그 구원의 기쁨 하면서 이제 좀 들어오는 거예요. 그 구원 여기서 점점 들어와서 회복되는 거니까 점점 들어와 주세요. 회복시키시고 내 안에 주소서. 네, 여기서 후보해주면 됩니다. 싱어들 혹시 저한테 궁금한 거 있었어요?
남친 있어요?
닫혀진 마음에 주님의 사랑은 빛이 되어 만져주시고
나 오직 주를 찬양하리라. 잔잔하게 고백합시다. 소망 없는 인생의 아픔 속에도 나 오직 주를 찬양하리라. 이거는 이렇게 잔잔하게 한두만 하고 끝낼게요. 주님의 임재 안에 주의 선하심 생각하며 주의 사랑 영원해 내 주 되신 주 찬양하리. 예수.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2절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몸에 모든 염려 이 세상 오락관 내 영혼 먹이시는 그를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천상 기쁨의
싱어들 그 후렴 마지막에 두 번 할 때 따다따따따 할 때 이거 그냥 감상하지 마시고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긴장 타고 계세요. 알았죠? 감상하지 마시고 예, 긴장 바짝 하시고 주는 바로 들어가세요.
예, 저희 안 그랬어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라.
아니 여기 주근대지 말라고.
애들 그룹을 안 탄다고.
그런 못할.
이 곡은 그루브가 생명인데.
그룹 안 나왔어?
아, 진짜 안 그루브 따오래.
내 진정 사모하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안 그룹을 안 타요.
그루브 타세요, 여러분.
이거 그루브가 생명이라.
이게 근데 진짜 어려워서 약간 굳어있을 수 있어요. 어려워서 그럴 수 있는데 내일은 진짜 좀 자유하게 이렇게 하시고 이제 내일 마지막 곡 해봅시다.
우리는 익숙한데 이런 게.
늘 함께
우리 4절 찬양합시다. 영원한 주님.
영원한 주님 소망되소서. 정결한 맘 주시옵소서. 오 주님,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자, 이렇게 기도하고 네, 이렇게 할 겁니다. 자, 기도하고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얘는
가야 돼?